안녕, 하이매야. 요즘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벚꽃이 한창 폈더라고. 오늘 얘기할 주제는 바로 이 인테리어 디자인 분야가 좁다고 느꼈던 경험 3가지에 대해서 나의 경험을 바탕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해. 주거공간 디자인을 전공으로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관련된 회사를 처음에 찾아서 이력서를 쭉 넣었었어. 졸업하는 시즌에. 그냥 막 낸 게 아니라 잡지에 나오는 좀 디자인 예쁘게 하는 그런 회사들을 내가 가고 싶었던 거지. 그래서 그런 회사들 위주로 이력서를 냈는데 나는 아직 너무 신입이기 때문에 배울 게 많았으면 좋겠는데 너무 사람이 없는 경우는 내가 배울 사람도 적은 거잖아. 그래서 가고 싶었지만 포기했던 회사들이 있었어. 그 중에 하나가 요즘에 좀 굉장히 커서 잘 운영되고 있는 주공간 회사 중에선 좀 유명한 회사들이 있어. 이 얘기를 왜 먼저 하냐면 그때 내가 면접 갔던 회사 중에 한 군데가 홍대 쪽에 있었는데 실장님 혼자서 꾸려나가고 계시는 회사였는데 이제 확장 이전해서 직원을 뽑는다. 그래서 2명이 될 거다. 지금 내 상황이랑 거의 비슷하지. 2명을 뽑는데 클 거니까 오면은 한번 같이 잘 해봤으면 좋겠다 했는데 내가 거기를 합격을 한 거야. 너무 거기가 재밌을 것 같고 실장님도 좋았고 다 좋았는데 결론은 나는 상업공간 하는 디자인의 첫 회사를 선택을 했었어. 사실 이유는 그 상업공간을 경험하고 나서 주거로 오면 좀 쉬울 거라고 생각을 했어. 나는 몰라 그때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. 결코 주거공간이 쉽다고 말할 수는 없는데 그렇게 생각을 했어. 그러니까 주거는 우리나라의 주거 문화가 대부분 아파트니까 아파트 공사 위주로 많이 하게 될 거라는 예상을 했었던 거지. 주거공간 디자인 많이 하는 회사들도 대부분 정말 고급 주택 아닌 이상은 아파트 인테리어를 가장 많이 하니까 예상이 맞긴 맞았던 것 같아. <laughs> 하여튼 그래서 내가 상업공간 디자인 하는 데를 갔거든. 내가 상업공간 끝나고 주공간 회사로 이직을 했었기 때문에 그때 알아보던 때에 와, 그때 실장님 한 분 계셨는데 되게 많이 컸네. 이제 나도 경력 쌓으면서 실력도 많이 컸으니까 여기 가면 재밌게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이제 이력서를 냈었는데 아마 그때 혼자 계실 때 나 붙었는데 내가 안 간다고 했던 게 상처가 되셨는지 아니면 기억을 못 하시는지 모르지만 탈락했어. 그래서 그 회사에 못 갔어. 그리고 리빙페어 같은 데 갔을 때 마주쳤었다. <laughs> 근데 나는 기억하는데 그분이 나를 잘 모르시겠지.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. 신입 때 내가 냈던 회사가 아주 작은 회사였지만 10년 뒤에, 뭐 5년 뒤에, 10년 뒤에 내가 다시 이직을 하려고 그 회사를 다시 낼 수도 있다. 그러니까 그 회사가 많이 성장해서 더 좋은 회사가 되어 있고 정말 들어가고 싶은 회사가 다시 되었을 수도 있다는 점. 그때 내가 했던 실수는 좀 부끄러워서 아, 못 가겠어요 막 이렇게라도 전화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때 합격한 회사가 생각보다 많이 있었어가지고 연락을 못 드렸었어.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은 별로 안 가고 싶어도 나중에 가고 싶은 회사가 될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이력서 낼 때도 신중하고 혹시나 붙어서 못 가게 될 경우에도 좀 정중하게 말씀을 잘 드리고 지금 당장 좋은 인연이 되지 않더라도 나중에 내가 리빙페어에서 그분을 마주쳤던 것처럼 어디서 만날지 모른다. 이렇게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, 또 두 번째는 첫 번째 얘기했던 거랑 되게 연관이 있는 내용이야. 나 진짜 실제 경험담이거든. 아까 얘기했던 회사 말고 그 다른 주거공간 디자인 회사에 이직을 했었어. 결국은 또 냈어. 근데 거기서는 정말 실장님이 아, 신입 때도 냈었다고? 근데 몇 년 뒤에 또 오고 싶다고 우리 회사에 이력서를 냈냐고 이걸 면접 때 물어봤었거든. 주거공간 디자인 쪽으로는 자기가 잘 배울 수 있을 것 같고 또 재밌게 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이제 그 회사에 정말 들어가서 일을 했어. 거기 실장님이랑은 예전에는 서류에서 떨어져서 얼굴은 본 적은 없었지만 기회가 돼서 몇 년이 지난 후에는 같이 일을 하게 된 케이스도 있었던 거지. 첫 번째 회사 실장님도 내가 마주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결국 리빙페어에서 마주쳤지. 두 번째 실장님은 신입 때 이력서를 냈었을 땐 떨어지지만 결국 그 회사를 다시 다녔고 또 그때 냈던 이력서가 있음을 확인하시고 아, 너 이때는 이랬는데 지금은 이만큼 발전했구나 뭐 이런 얘기도 해주시고 어쨌든 이 회사에 대한 호감이 얘가 확실히 있는구나라는 믿음이 있어서 되게 좋게 봐주셨던 경험이 됐기도 했지. 그리고 마지막은 진짜 내가 좁다고 느꼈던 것 중에 하나인데 스튜디오, 그 다음에 주공간 하는 아파트 인테리어, 그 다음 스타일링 하는 회사 다니다가 그리고 사실 내가 중간에 패브릭 디자인 회사를 한번 차렸었어. 그 스타일링 하는데 내가 패브릭에 너무 관심이 많은 거야. 막 동대문 가면은 너무 기분이 좋고 심장이 너무 떨려서 막 미쳐버릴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아, 나는 이걸 해야 되겠다 이러면서 그때 정말 돈 모은 것도 하나도 없었거든. 그때 퇴직금 이런 걸로는 막 배낭여행 가나고 다 쓰고 이랬었어. 돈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도전 정신이 좀 있어. 그리고 용기가 좀 좋아. 나의 장점 중에 하나인데 결국 패브릭 회사를 차려서 홈페이지도 만들고 또 되게 얼마 없는 돈으로 샘플도 만들고 또 만들어주는 공장 사장님도 만나고 막 지퍼 공장도 가고 막 이렇게 다 발품 팔고 다녔었지. 근데 결국은 어쨌든 사업을 하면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실패를 했지. 그래서 취업을 다시 했어. 근데 그 기간이 길지가 않았었기 때문에 바로 취업을 할 수 있었는데 캐릭터 공간을 접하면서 디자인할 수 있는 국내외 많은 프로젝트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지. 그 전엔 계속 에이전시 다녔잖아. 뭐 상업 공간이나 주거 공간이나 다 에이전시, 내가 직접 실무하는 곳을 다니다가 이제 실제적으로 관리자의 입장에서 에이전시들과 같이 일을 하고 여러 타 부서들과 협업하고 뭐 이런 것들을 배워가는 과정을 내가 그 회사를 다니면서 겪었던 것 같아. 처음부터 알았으면 되게 좋았을 텐데 힘들었던 경험도 없지는 않아. 지금 생각해보면 그 회사를 다녔음으로써 내가 이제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의사소통하고 좀 더 커뮤니케이션을 부드럽게 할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을 많이 배웠던 것 같아. 옆으로 많이 샜다. 이제 그 회사 다니다가 나와서 내가 메이세컨이라는 회사를 내가 차렸잖아. 그래서 이제 인테리어, 홈스타일링 이렇게 다 하고 있는데 그 혼자 다 실행하기엔 너무 힘든 거야. 그래서 이제 안 되겠다. 누군가의 직원을 뽑아야겠다. 이제 코로나 이전이었지. 그때 이력서를 한번 받았는데 사수님이 다니는 회사가 있어. 거기에 내가 실제로 그 패브릭 회사 사업 잠깐 하고 있던 시즌에 돈을 벌어야 되니까 사수님 연락받고 그 회사 가서 알바를 한 적도 있어. 도면 알바. 근데 그 회사에 이제 그 사수님 밑에 들어와서 일을 했던 애가 갑자기 나한테 이력서를 낸 거야. 너무 신기하잖아. 나 정말 차린 지도 얼마 안 됐던 1년 차밖에 안 됐던 회사였고 그 와중에 들어왔던 이력서 중에 하나가 내가 배웠던 사수님의 회사의 직원이 나한테 경력직 이력서를 낸 거지. 너무 신기하잖아. 어디서 많이 봤던 회사 이름이다 했는데 거기였던 거야. 정리를 해보면은 또 내가 신입 때 이력서를 냈지만 떨어졌던 회사에서 다시 또 들어가서 일을 하면서 또 다시 만나기도 했고, 내가 경력이 쌓아서 새로 회사를 차려서 이력서를 모집하는데 그 친구들 중에서도 내가 다녔던 회사의 동료였던 그런 분들이 다니는 회사에 다니는 친구가 또 이력서를 지원했다든지, 나랑 같이 협업했던 그 에이전시의 회사에 다녔던 직원이 나한테 이력서를 냈다든지, 이런 식으로 다 연계가 되어 있는 거지. 결정적으로 정말 여기 좁다 좁다 하는데 나 잘 모르고 있었는데 나한테 이력서 낸 친구들의 파일을 보고 진짜 이쪽이 좀 좁다고 얘기할 만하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어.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력서를 내는 거 다 좋고 일 배우는 것도 다 좋은데 마지막을 항상 좋게 나오라고 난 얘기하고 싶거든. 그래서 언제 어디서 마주칠지도 모르고, 또 원래 큰 회사들은 평판조회 같은 걸 하고 이제 뽑긴 뽑는데 작은 회사들은 그렇게까지는 안 하지만 그래도 연결, 연결, 연결되면은 서로 알 수가 있다. 대학원 동기에서 만났던 친구가 이제 내가 전에 말했던 에이전시 이름 말하니까 아는 거야. 근데 알고 보니까 지금 자기가 일하고 있는 위에 선배가 그 에이전시 다녔었던 출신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, 그럼 지금은 어디 다니고 있어요? 했더니 어디 어디 회사래. 근데 그 회사는 또 나랑 같이 일했던 선배가 나중에 이직했던 회사인 거야. 그러니까 다 비슷비슷한 퀄리티의 회사들이 비슷하게 이직하고 사람들이 옮겨 다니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발생하는 거기도 한데 정말 좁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다는 거. 결론은 결국은 사람들과 잘 지내면서 일해야 된다. 요즘에 워라밸도 중요하고 또 일은 일이다. 회사에 사람 일하러 갔지, 놀러 갔냐, 사람 만나러 갔냐 이렇게 얘기하지만 결국은 나의 생각은 결국은 사람들과 같이 일하는 거고, 혼자 일하더라도 하루에 반나절 이상 회사 사람들과 보내는데 그 시간을 나는 괴롭게 보내고 싶진 않거든. 그래서 나는 좋은 사람들과 일하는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데, 그런 부분에서 이런 것도 생각해보고 뭔가 되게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는 이 바닥이 좁다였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<laughs> 어떻게 일을 해왔는지 얘기도 나오게 됐고 또 사람들이 중요하다 막 이런 얘기로 마무리가 되었네. <laughs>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. 다음에 또 만나. 안녕.